이십 밀리미터 화각으로 F 이 점 영 밝은 조리개까지 탑재가 되었기 때문에 보다 편안하게 브이로그 촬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 아이티 크리에이터 자유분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니 ZV-1F 소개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니의 동영상 카메라 라인업으로 제트브이 이십과 제트브이 원 사이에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지션은 디지털 카메라 중에서 하이엔드 디지털 카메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러리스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렌즈 교환식이기 때문에 디지털 카메라 범주에 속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을 말씀드리면 일 인치 센서가 탑재가 되었고 광각 단렌즈가 탑재가 된 카메라라는 점이에요. 일반적으로 소니에서 제트브이 원과 뭐 알엑스 시리즈에서는 이사칠공 같은 줌 렌즈를 탑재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브이로그 촬영 환경에 맞춰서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먼저 버튼 배열이나 보여드린 다음에 주요 장점 및 단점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부부터 핫슈 단자가 있고요. 삼 캡슐 지향성 마이크 부분이 있고요. 전원 버튼, 사진 동영상 에스엔큐를 전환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보통은 카메라에 모드 다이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영상 모드, 에스엔큐, 사진 촬영 모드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전원 버튼이 있고요. 더블유와 T로 줌인 줌아웃 버튼이 있습니다. 씨원 버튼이 있는데요. 보케 모드로 피사체를 촬영했을 때 피사체의 뒷배경을 날려버리는 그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녹화 버튼이 있습니다. 전면 보시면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터치 디스플레이고 swivel 디스플레이입니다. 대부분의 카메라가 브이로그 촬영에 특화된 제품으로 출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버튼 배열을 보시면 에프엠 버튼이 있고요. 메뉴 버튼이 있고요. 모드에 따라서 조리개 값이나 셔터 스피드를 조절해 줄 수 있는 다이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부에는 디아이에스피 버튼이 있어서 누를 때마다 각 디스플레이에 표시되는 환경이 달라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는 노출 보정을 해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왼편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오른편으로는 ISO 감도를 변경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ISO 백이십오가 기본값이고 ISO 백은 확장 감도입니다. 재생 버튼이 있고요. 휴지통 버튼이 있습니다. 휴지통 버튼은 동시에 제품 리뷰 모드를 설정하고 끌 수 있는 버튼으로도 활용이 되네요. 왼쪽 측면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하단부를 보시면 이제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에스디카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제트브이 원에 사용하는 조금 작은 사이즈의 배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측면 보시면 상단부터 마이크 단자 있고요. C타입 충전 및 데이터 전송 포트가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 마이크로 포트가 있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여기에 소니 로고가 있고 여기에 램프 표시등이 있습니다. 영상 레코딩이 될 때 적색 램프를 통해서 촬영 중임을 알려주는 램프라고 보시면 되고요. 렌즈는 칼자이즈 렌즈이고 이 점 영 조리개에 렌즈 캡도 씌워줄 수가 있는데 사십 점 오 밀리미터이고요. 조리개 값은 에프 이 점 영입니다. 이렇게 windshield가 있어서 이 위쪽에 꽂아주면 외부 촬영 시에 바람 소리를 감소시켜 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부터는 장점과 단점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장점은 이 마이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촬영을 했던 마이크 녹음 소스를 한번 들어보시죠.
스마트폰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네, ZV-에프 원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ZV-에프 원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외부에서 촬영을 했는데 상당히 깔끔하고 소리가 크게 수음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했을 때보다도 훨씬 더 크고 깔끔하게 소리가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다음으로는 제품의 화각입니다. 브이로그 촬영을 할 때는 아무래도 조금 좁은 화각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 화면에 머리가 꽉 차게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십 밀리미터 화각으로 에프 이 점 영 밝은 조리개까지 탑재가 되었기 때문에 보다 편안하게 브이로그 촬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액션캠보다는 광각은 아니지만 이십 밀리미터 정도면 이상적인 브이로그 촬영 환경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십사 밀리미터만 되더라도 얼굴이 약간 꽉 차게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한 손으로 모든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부분입니다. 보시면 왼손을 쓰지 않고도 줌인, 줌아웃을 해줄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버튼을 누르거나 조작을 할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냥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이렇게 모드가 변경이 또 되고요. 전원 off까지 버튼을 눌러서 바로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C타입 충전입니다. 외부에서 촬영을 하다 보면 브이로그 촬영 시에는 배터리가 좀 빨리 날 수가 있는데요. ZV-1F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사이즈가 작은 편입니다. 충전 중이라고 표시가 나온 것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충전하면서 동영상 녹화를 할 수도 있고요. 이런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장점은 전원이 꺼지고 켜지는 시간이에요. 전원이 꺼졌을 때 모습이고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렇게 켜져서 촬영이 가능한 스탠바이 형태가 됩니다. 기존의 제트브이 원이나 제트브이 이십 같은 경우에는 전동 줌 렌즈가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렌즈가 들어오고 나가는 시간이 조금 소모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이 없다는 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스위블 엘시디가 탑재가 되었고 동영상 녹화 버튼을 이렇게 눌러줄 수 있다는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스위블 엘시디는 브이로그 앵글 촬영 시에도 편하고요. 로우 앵글이나 하이 앵글 촬영 시에도 편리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슈팅 그립과의 호환성인데요. 소니 슈팅 그립을 연결을 해서 사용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색상도 화이트 톤으로 밸런스도 잘 맞고요. ZV-1F 같은 경우에는 약간 측면으로 치우쳐져 있다는 게 좀 아쉬울 수 있는데요. 디스플레이를 폈을 때는 딱 중앙부에 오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 캡을 열기 위해서는 딱 이 정도 위치에 슈팅 그립이 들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다음 장점으로는 일 인치 센서가 탑재가 되었다는 부분입니다. 저도도 촬영 시에도 어느 정도 버텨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제가 야간에 촬영한 영상 소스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죠. 조리개 값도 에프 이 점 영이고 이십 밀리미터에 일 인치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늦은 시간에 이렇게 handheld로 들고 가면서 영상 촬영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었습니다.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야간 시간에 사진은 소프트웨어적으로 커버가 돼도 영상은 커버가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야간 촬영 시에도 어느 정도 잘 버텨준다는 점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휴대성과 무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백오 점 오 밀리미터에 육십 밀리미터, 사십육 점 사 밀리미터인데요. 상당히 작은 사이즈고 무게도 약 이백이십구 그램으로 상당히 가벼워요. 손에 딱 올라왔을 때도 상당히 작다고 느껴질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메뉴 부분이 소니 카메라가 좀 개선된 이후에 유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 세븐 엠 포 정도에 출시된 이후에 인터페이스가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면서 조금 더 메뉴를 찾기가 편해졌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영상을 촬영할 때 보시면 이 앞부분에 레코딩 램프가 들어오도록 되어 있는 것도 장점이고요. 또 여러가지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소프트 스킨 효과를 쓰게 되면 얼굴을 조금 더 잡티를 제거해주고 뽀샤시한 느낌으로 만들어주고요. 이 우측 상단에 있는 씨 원 버튼을 누르면 보케 모드가 실행이 돼서 배경을 선명하게 해주거나 흐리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소니 바디들에서 요즘에 탑재가 돼서 나오는 크리에이티브 룩이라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에스디, 피티, 엔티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크리에이티브 룩 기능을 이용을 해서 다양한 효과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영상에도 바로 적용이 되더라고요. 사진 보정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단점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점 말씀드리면 사진 찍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이거는 브이로그 카메라로 출시가 되었지만 카메라라기보다는 영상을 촬영하기 위한 하이엔드 디카 느낌이에요. 그래서 사진을 촬영할 때 불편한 부분들이 상당히 있는데요. 일단 이십 밀리미터 단렌즈 화각으로 사진 찍기 힘듭니다. 광각 단렌즈로 사진을 찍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약간 왜곡을 주거나 특별한 효과를 촬영할 때만 광각 단렌즈를 이용을 하는데요. 물론 사용을 할 수 있지만 뭐 일반적이지 않은 화각이다 보니까 컨트롤하기가 조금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드 다이얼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사진 영상 모드로 또 전환을 해줘야 되고, A 모드, M 모드 이런 거 설정할 때 모두 메뉴를 타고 들어가서 세팅을 해줘야 되다 보니까 거의 그냥 이 모드 그대로 촬영을 한다 생각을 하고 쓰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줌 부분입니다. 지금 이십 밀리미터가 너무 광각이다 보니까 줌인 줌아웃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지금 이렇게 줌인 줌아웃이 되고는 있지만 영상 촬영 시에 사케이 기준으로는 일 점 오 줌까지 되는데요. 사진 촬영할 때는 이 배 줌까지 되는데요. 그리고 하단부에 그립을 꽂는 부분이 이쪽으로 쏠려 있다는 거 아까 말씀드리긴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약간 아쉬운 부분, 배터리가 좀 작은 사이즈이지만 보조 배터리 이용해서 충전할 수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아쉬운 부분은 이쪽 부분에 고리를 꽂을 수 있는 공간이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목에 걸거나 이런 식으로 여행 시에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내려놨다가 들고 다니고 많은 장소를 촬영해야 되는 여행을 가게 되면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카메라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마트폰에서 늘 아쉬웠던 부분들, 그 액션캠에서 늘 아쉬웠던 부분들을 대체적으로 잘 가져와서 만들어낸 좋은 카메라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제가 실제로 촬영했었던 영상 및 사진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먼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같은 경우에는 오에스에스 광학식 손떨림 방지가 탑재가 되어 있지 않음에도 외부에서 촬영을 할 때 이십 밀리미터 화각으로 상당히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결과물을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풍경만 촬영할 때는 흔들리는 부분들이 돋보일 수가 있겠지만 브이로그 촬영 시 자신을 바라보며 촬영을 하게 되면 거의 흔들림 없이 촬영이 가능한 정도의 영상 성능을 보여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십 밀리미터 화각이기 때문에 조금 어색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촬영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은 평상시에 잘 사용하지 않는 화각대 렌즈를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은 촬영에 익숙함이 덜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럼 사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십 밀리미터 화각이다 보니까 상당히 깊게 화면이 잡힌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지금 이 이미지도 보시면 여기 풀에 초점이 맞았고 뒷배경이 날아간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광각 렌즈에 속하기 때문에 근접 촬영 시에는 어려움이 좀 있었지만 촬영을 하다 보면서 이십 밀리미터 화각으로 조금 더 시원시원하고 전체적인 디테일보다는 풍경을 담는다는 목적으로 사용하기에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이미지도 보시면 상단부에 있는 상당히 많은 부분의 나무가 잡힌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색수차는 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물론 이렇게 제거를 해줄 수는 있지만요. 색수차가 있기 때문에 보정을 하실 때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조금은 노이즈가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암부를 조금 올렸을 때 이렇게 결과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몰입도 있는 사진을 촬영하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시원시원한 앵글로 전체적인 여행지의 풍경 등을 촬영하기에 좋은 카메라이고요. 이렇게 디테일한 주제를 가진 스냅 촬영은 가능하긴 하지만 보다 스마트폰의 광각 카메라처럼 사용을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일부러 왜곡을 줘서 보다 웅장한 느낌의 피사체를 담아낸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십 밀리미터 화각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근거리로 가져가서 스냅 촬영도 가능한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 사이즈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오천사백칠십이에 삼천육백사십팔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산만한 느낌의 이미지들이라면 어떻게 또 보면 시원시원한 앵글의 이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크리에이티브 룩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위와 같이 별도의 보정 없이도 자체적인 필터 효과를 줌으로써 이렇게 변경을 하면서 촬영이 가능합니다. 평상시에 보정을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신다면 이런 기능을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흑백 촬영도 해보시고 세피아톤의 촬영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지금 이미지 보시면 이십 밀리미터의 화각으로 촬영한 사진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피사체에 초점을 맞으면 심도 표현 확실히 되지만 아무래도 광각 앵글이다 보니까 조금 더 앞쪽으로 가져와서 초점을 맞춰줘야 되고요. 이 사진을 보시면 자체적으로 줌 기능을 이용하여 촬영한 이미지인데요. 약간은 아쉬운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딱 이십 밀리미터 화각으로 촬영할 때는 그래도 깔끔한 느낌이 있는 반면에 줌을 해서 촬영을 하게 되면 결과물이 좀 아쉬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점을 잡아서 촬영한 이미지들 보여드리고 있고요. 조금 어두워진 시간이 좀 궁금하기도 했는데요. 지금 일 인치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야간에 얼마나 잘 나오는지도 궁금하기도 했어요. 지금 조금은 어두워진 시각인데 그래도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약간 일몰쯤 해가지고 촬영한 이미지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일 인치 센서고 감도가 좀 올라가게 되면 노이즈가 발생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이렇게 noise reduction을 조금 더 올려주게 되면 좀 깔끔한 느낌이 날 수는 있지만 이거는 이제 센서가 가진 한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보시면 이쪽에 노이즈 발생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물론 이거는 감도가 오천으로 되어 있는데 조금 더 낮은 셔터 스피드로 촬영이 분명히 가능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테스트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건 감도 이천 값입니다. 야간에도 어느 정도 촬영이 가능하긴 하지만 그래도 해가 있을 때 촬영하는 걸 권장을 드릴 수 있는 카메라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트브이 일 에프에 대한 사진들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